여기 좀 자리 많네.
좀 잡을까? 양쪽 좀 가져볼까? 어디
여기 정말 딴 것 같어. 등대가. 나는 이때까지 캠핑 다니면서 이렇게 큰 부지에 사람들이 많은 건 처음 봤어. 땅콩도 하나 샀습니다. 요거 만 원. 네. 찌포 요거 열다섯 마리 만 원입니다. 아, 돼지갈비 아주 맛있겠다. 간재미 무침이네? 하나 보고기요. 이게 해식동굴인가 보다. 여기 가면 동굴이 있는가 보다. 사진 한번 찍고 가실게요. 여기가 해식동굴입니다. 아, 오, 혼낸다. 쫓아낸다. 제자리라고. 오, 웃기네. 자, 짠. 우와. 아직 일몰이 오기는 조금 시간이 남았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투제이 일상입니다. 오늘 주말이라 비는 오는데 또 캠핑을 떠나봅니다. 차박 캠핑지로 엄청 유명한 곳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아침 일찍 여섯 시에 출발해서 지금 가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곳에 자리가 있을지 한번 열심히 달려가 봅니다. 긴 서해 대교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비가 안 와야 될 텐데.
그렇지.
이제 다 왔습니다. 우와, 여기 뭐야, 캠핑카 주차장이야?
아니야, 캠핑장.
여기가 캠핑하는 곳이야?
응.
오, 진짜?
응.
아니, 근데 꼭 주차장 같아. 이 전국 캠핑카가 여기 다 모였네?
응.
<laughs> 아, 그러네.
카라반이 다 있다. 응.
아, 여기 파쇄석이구나.
그래.
음, 그래, 그래. 들어가 봅시다.
좌측 우측 두 개 이마 따라.
오, 어, 여기는 무조건 다 할 수 있나 봐.
응.
자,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로 들어가야 되겠네. 차량이 진입하기로는. 좀 들어가 볼까? 음, 들어가 보자. 근데 여기 장박도 할 수 있나? 뭐, 이야, 와, 진짜 크네, 여기는.
응.
자리가 없는데?
아, 절로 가야 되는데, 저, 저 틀리네.
응, 막혔네.
응.
여기가, 와, 진짜 부지가 큽니다. 파쇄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어디로 들어갈까? 우리 다시 또 입구로 갑니다.
좌측. 좌측.
자, 입구 찾아서 다시 들어갑니다. 저기서 그러면 이쪽으로 들어, 아까 거기로 들어가면 되겠네. 와, 자리 잡기가 힘드네. 장소는 엄청 넓은데. 음, 여기는 좀 자리 많네.
이거 잡을까? 이 양쪽 이리 가지고 갈까? 더 들어가고.
길을 따라오시면 여기는 차박 캠핑을 할 수 있는 파쇄석이고요. 여기는 주차장이라서 차박 캠핑은 할 수 없습니다. 화장실은 길을 따라 쭉 내려오시면 끝에 장고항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비치되어 있고요. 화장실 수세식에 깨끗합니다. 화장실 뒤편에 보면 이렇게 물을 받아갈 수 있는 곳도 있어요. 여기서 물 필요하신 분들은 물 여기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장고항 캠핑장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보면 이렇게 여기도 있고 부지가 있고 여기도 있고 또 여기도 있고 진짜 엄청나게 큽니다. 화장실 오려고 해도 저 맨 끝에 사이트에 있을, 저희는 맨 끝에 사이트거든요. 화장실을 여기서 한참을 이렇게 이렇게 걸어오시면 저기 맨 끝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기는 회센터 있습니다.
마른 오징어.
이 바다 위에서 뜨는 해가에 횟집이 있다더라고.
음.
비 오네.
비 온다고? <laughs> 어김없이 비 오네.
비 온다. 문 닫아.
어, 거기 문 닫고 와야 되겠다. 와, 나 이렇게 사람 많은지 몰랐다. 여기는 완전 캠핑에 최적화네. 찌포 샀습니다. 땅콩도 하나 샀습니다. 요거 만원. 찌포 요거 열다섯 마리 만원입니다. 아, 돼지갈비 아주 맛있겠다. 들어오셔가지고 좌쪽으로 쭉 더 가시면 요 파쇄석 자리가 캠핑지가 많이 있더라고요. 바닷가 가까운데 하셔도 되고, 저희들이 캠핑 요 하는 자리가 입구여가지고 화장실이 좀 많이 멀기는 하더라고요. 지금 문 찾아가지고 한참 갔다. 어딘지 몰라가. 그 회센터 있는데, 그 회센터 있는 데까지 가야 돼. 그 조금 못 가서 있대. 또 비가 오네. 와, 진짜 여기 사람 너무너무 많아요. 음, 나는 이제까지 캠핑 다니면서 이렇게 큰 부지에 사람들이 많은 건 처음 봤어. 캠핑 성지네. 돼지갈비 왔습니다.
자, 짠.
뭐 이거만 먹고. 무슨 아. 먹... 근데 아침 찌근한 것 같아. 있는 갈비 놓고 놓고. 으쌰. 자, 회센터 있습니다. 회센터에서 이쪽에 오른쪽으로 가면 여기도 둘레길이 있거든요. 여기를 한번 가볼게요. 오, 우와, 산낙지 안 하고 갑오징어, 쭈꾸미, 게장, 광어, 소라 엄청 많아요. 아, 그거 귀여워. 우와, 가리 큰 데도 있다. 간재미 무침이네. 몇 시까지 해요? 아홉 시까지? 음.
요즘은 넣고
우와, 멋있다. 이게 해식동굴인가 보다. 여기 가면 동굴이 있는가 보다. 아, 너무 예쁜데? 진짜 예쁘다. 야, 여기 둘레길도 있어요. 자, 우와, 멋집니다. 장고항 멋집니다. 우와, 오, 진짜 예쁘다.
돼지 똥생이 들어.
아, 그래? 아, 여기가 해식동굴인가 봐요. 와. 해식동굴은 지금은 물이 차서 볼 수는 없는데 나중에 물 빠지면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야, 너무 예쁘다. 아, 여기도 예쁘다. 사진 한번 찍고 가실게요. 저기가 해식동굴입니다. 여기가.
물 빠지면 들어가겠다, 충분히.
오, 그제? 나중에 물 빠지면 여기 한번 들어가 보자. 영상으로라도 한번 보세요. 선상 낚시한다고? 크게 보여주세요. 자, 우와. 아, 여기서 완전 느른데.
여기 등대까지 왔습니다. 빨강이 등대랑 하양이 등대가 있어요. 두 개가. 좋다. 바다 냄새 너무 좋아요. 캠핑 다니니까 이런 데도 올 수 있어요. 물론 그냥 오셔도 되지만 저희들은 캠핑도 즐기고 그 지역에 캠핑지 근처에 관광지나 즐길거리를 찾아다니는 것도 재미있답니다. 자, 여기에서 연결이 될까요? 여기 하양이 등대랑 빨강이랑 연결이 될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 됩니다. <laughs> 바닷길이 늘렸습니다.
안 될까?
어, 바닷길이, 어, 바닷길이 늘렸어.
아, 진짜네. 아, 연결, 멀리서 왔을 때 연결되는 것 같았는데.
자, 저 반대서 걸어와야 돼.
아, 그러네. 아, 아쉽다. 갈 수 있었으면 좋은데. 여기가 쭉 캠핑장입니다.
다 보내주게.
캠핑지입니다.
표현을 죄송합니다.
맛있는 것도 팔고 있어요. 여기는 언제나 오면 자리는 있을 것 같아요. 워낙 캠핑 수요도 많지만 그만큼 자리가 엄청나게 넓습니다. 캠핑장 맞은편에 횟집도 있고요. 길 건너 여기에 편의점 세븐 있습니다. 여기 가시면 여기에 횟집도 많아요. 실치회도 있고 간자미 무침도 있고, 여기는 실치회가 좀 유명하다고 하기는 하더라고요. 하얀 등대 있죠? 요거 보러 지금 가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오실 때 뭐 아무것도 안 가지고 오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안 파는 게 없습니다. 다 있습니다. 그냥 몸으로 오셔도 뭐 충분히 즐기다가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갈매기 끼룩끼룩끼룩끼룩. 우와, 포토존 있다. 갈매기가 한 마리 더 얹어 있어. <laughs> 아, 귀여워.
세 마리다, 세 마리.
아, 귀여워. 아니야.
세 마리 앉았어.
아, 진짜네.
어, 세 마리야.
나는, 나는 그게 야광등인 줄 알았어. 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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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나는 야광등이 설치되어 있는 줄 알았어, 처음에. <laughs> 아, 오, 혼낸다, 쫓아낸다. 지자리라고. 오, 웃기네. 야, 웃긴다. 같이 있으면 되지. 꼭 싸운다. 밀어내더라, 금방.
한 승질하는데,
어, 어, 얘, 왜 너 그렇게 자리 네가 다 차지하는데. 안녕. 욕심내지 마, 자리. 귀엽긴 하다. 오, 우럭 잡으셨대요. 우와. 네, 낚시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으셨는데 이렇게 단속 오셔가지고 지금 오 분 만에 아까 우럭 한 마리 잡아갖고 가신대요. 근데 여기 낚시를 못하게 한대요. 여기 중간에 딱 넣어서 갔어, 등대가. 하양이 등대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국화도래요. 국화도. 요 왼쪽에 있는 거는 도지섬, 오른쪽에 있는 거는 국화도이랍니다. 국화도.
세계다가 물길이 싹 생기네.
방어랑 해삼 시켰습니다. 오, 개불. 우와, 아주 싱싱합니다. 소맥.
자, 짠! 해삼은 이만 원, 광어는 일 킬로그램에 오만 원입니다. 해삼
아, 잘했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여섯 시인데 지금 물 거의 다 빠졌어요. 여기 해식동굴 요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 물이 찰랑찰랑하고 애기들이 돌 던지고 했는데 지금 물 다 빠졌어요. 여기 조개도 많이 캐는가 보다. 서해나 남해는 진짜 좋은 것 같아.
음.
물 빠지면 다 가볼 수 있으니까 바닷가가. 짜자자잔. 아, 예쁘다. 자, 우리 안에 들어가 볼까?
어.
우와. 우와. 와, 예쁘다. 통로를 지나갈 수는 없는데, 어, 여기가 너무 예뻐. 우와. 여기가 이렇게 해식동굴이래요. 이렇게 조개 캐고 있어요. 이야, 이 직이네. 이거 완전 봐봐봐.
그렇지. 아, 친해.
멋있지? 아, 이게 조개 잡으려면 갈고리 같은 거 이런 걸 많이 갖고 오셨더라고요. 그거를 가져오셔야 될 것 같아요. 것 같아. 얘 살았을 것 같아. 자기야.
어, 그러네.
오, 얘 살았어.
살았네. 어.
하나 깼어요. 우와, 꽤 크네. 오, 우와. <laughs> 음. 와, 진짜 물이 빠지니까 더 예쁘다. 여기 애기들이랑 오면 우리 안 그래도 깨 잡아가지고 애기들 주니까 애기가 진짜 좋아하더라고요. 아, 예쁩니다. 아직 일몰이 오기는 조금 시간이 남았다. 그지? 여기가 국화도 들어가는 매표소입니다.
왕복 만 이천 원.
아, 왕복 만 이천 원이고 소인은 육천 원이네.
음.
저희들은 일박 이일 동안 장고항에서 캠핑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